20학년도 수능특강 영어독해 2강의 9번 문제입니다. Given the dominance of economics, 여기까지만 일단 볼게요. 경제학의 지배를 고려해보면 in public life니까요. 대중의 삶에서요. 한마디로 경제가 지배를 한다는 건 다수의 영향을 끼친다는 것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It is no surprise. 가주어 진주어일 뿐이고요. 뭐가 놀랍지 않느냐 봤더니 so many university students, 너무나도 많은 대학생들이 if given the chance, 기회가 주어진다면, 솔직히 여기는 뭐가 들어가요? 그냥 대표적으로 단어 하나만 보면 경제가 지배적이래요. 그럼 뭐가 놀랍지 않은 거예요? 여기 앞에 거를 그냥 여기 따올게요. 고스란히 여기 찾을게. 경제. 그죠? 맞죠? 경제가 지배적인 경제적인 특성이 나타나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그쪽으로 최대한 찾을 거예요. 알겠죠? Every year, 매년, around 5 million college students in the United States alone이니까요. 미국만 하더라도 500만 명의 학생들이 이 부분이요. 자, 볼게요. 졸업하는데 뭐를 가지고요? 적어도 하나의 economics course니까 경제 수업을 듣는데요. 그들이 졸업할 때요. 그렇죠? 그럼 결국 여기 뭐 들어가는 거예요? 경제 수업. 맞습니까? 경제 수업 듣는다. 사실 답은 나왔어요, 이미. 한 몇 번이에요? 경제 수업 듣는다. 3번이에요. Apt to는 뭐뭐하기 쉬운인데 a little은 긍정이에요, 부정이에요? 긍정이죠. little은 긍정이에요, 부정이에요? 부정이죠. 그럼 여기서는 긍정을 썼죠. 그러니까 적어도 하나는 공부를 한다는데 뭐의 공부예요? Their education. 그러니까 그들의 교육의 공부를 적어도 하나는 한다라는 게 지금 아까 그래서 요거 끌어오라고 했던 거예요, 선생님이요. 여기 지금 부사절을, 아니, 부사구를 given을 보면 공부하는 분야가 뭐예요? Economics잖아요. 그래서 끌어오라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 수업을 넣는 건 뒤에서 이제 가져오는 거였었고요. 어디 있죠? 여기 밑에 빈칸에 education에서. 그러니까 이게 조금은 문제를 조금 어렵게 내긴 해서 부사, 구랑 연관을 시켜야만 맞출 수 있게끔 냈잖아요. 그러니까 이상하게 경제란 용어가 없어, 오지선다에. 그래도 부사구에서 끌어오면 됐었던 거예요. 자, 이어서 계속 가볼게요. A standard, 기본적인 introductory course니까 입문 과정이죠. 뒤에서 관계사가 꾸미고 있습니다. That originated in the United States. 계속 갈게요. 미국에서 기원이 된 기초, 기준 입문 수업인데 and 부가 설명일 뿐이에요. 이제 뭐라고 알려져 있는 거예요? Is widely known as Econ 101. 101이니까 입문 과정을 다 대학교에서는 101으로 시작을 먼저 해요. 그래서 입문 과정이 is, 여기에 동사, introductory course의 동사가 is죠. Now taught, 배워진대요. 학습된대요. Throughout the world니까 전 세계적으로 배워지는 거죠. 결국은 뭐예요? 경제학이 지배를 하고 있다. 계속 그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With 누구와 함께요? Students 학생들인데 from China to Chile니까요. China, 중국과 칠레로부터 온 학생들이 with가 기타 분사구문이라고 했었죠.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Learning 배우고 있다는 거죠. From translations니까요. 번역본으로 공부하고 있는 거죠. Of the very same textbooks니까요. 똑같은 교과서로 번역본으로 배우고 있다는 거예요. PP가 뒤에서 꾸며주고 있죠. 그리고 그 번역본이라는 것은, 교과서라는 것은 used in Chicago and Cambridge and Massachusetts니까 미국에서 이미 사용하고 있는 교과서의 번역본을 쓰고 있다는 거죠. 얘네들은 사실 별로 중요한 문제는 아니라고요. 그렇죠? 우리는 이미 경제학을 기본적으로 배운다. 그 얘기 계속 하고 있는 거죠. For all of these students, 이 모든 학생들에게 또 나왔죠. Econ 101은 has become a staple part니까 주요 부분이 됐다는 것은 경제학 공부를 무조건 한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of a broad education, 넓은 교육 분야에서 경제가 주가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Whether 이든지 아니든지 간에네요. They then head off, 그들이 앞으로 해 나가든지 안 하든지 간에요. 뭘요? To become 되도록이요. An entrepreneur니까 사업가가 되거나 의사가 되든지 간에 경제가, 그리고 아직 안 끝났네요. 또 뭐가 되든지 간에요. 보니까 기자가 되든지 정치 활동가가 되든지 간에 어찌됐든 경제는 배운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even for those, 심지어 그들에겐데요. never study economics니까 절대 경제학을 배우지 않는 사람조차도라는 건 그 반대로 가겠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조차도 보다 경제학에 대한 생각의 개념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The language and mindset. 언어와 마음가짐이라는 것은 생각인 거죠. Econ 101에 대한, 즉 경제에 대한 개념이 so pervasive니까요. 너무나도 만연해서요. 뭐를 만연한대요? Public debate니까 대중의 토론, 즉 사람들이 말할 때 경제를 너무 많이 얘기를 해서 대세 결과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shapes the way니까 만들어낸대요. 방법을요. 어떤 방법이요? 우리가 사고하는 방법을 만들어내죠. 경제에 대해서요. 한마디로 경제에 대해서 생각한다. 그죠? 그러니까 경제라는 것을 무슨 생각을 하냐 봤더니 what it is, 경제가 무엇이냐 정의 내리고요. How it works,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느냐, 경제의 원리를 파악하고요. And what it is for, 경제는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 경제의 사용처를 이제 알아본다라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그럼 뭐예요? 경제를 배워야죠. 그렇죠? 그래서 답은 3번이었습니다. Opt to study, 공부하는 경향이 있어요. A little, 적어도 한 과목은요. As part of their education, 그러니까 그들의 교육의 일환으로서요. 그렇죠?